7살 난 지연이가 처음 나한테 왔을 때 솔직히 난 두려웠어요. 깜깜했죠, 그때. 모르실 거예요. 이름 없는 배우로 젊은 시절을 보낸다는 게 어떤 건지. 그땐 날 지키고 추스르는 것만도 벅차고 힘겨웠어요. 그래요. 배우들이란 게 그래요. 이기적이지. 자기밖에 몰라. 근데 어쩔 수 없어. 그렇게 돼요. 안 그런 척이라도 잘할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 물론 그 애 사랑했죠. 사랑하죠. 근데 어떻게 사랑해야 할지는 몰랐어요. 지금도 몰라. 앞으로도 알 수 없을 거야. 하지만 난 그 애를 사랑해요. 부끄럽지만 그래도 그 애 사랑해요. 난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. 그게 그 애한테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해도.